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입니다. 오늘 일상 속에 일어나는 시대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십칠 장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어, 우리 렘넌트들이 이 세 가지의 치유의 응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것, 그 첫 번째는 바로 근본 치유예요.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전부 이 근본의 문제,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근본 문제 속에 있어요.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가 이 불신자의 여섯 가지 상태 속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제 이 근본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의 어디 속에 있어요? 절대 주권 속에 있죠. 그게 바로 근본 치유예요. 우리가 근본 치유를 어떻게 받았어요? 그걸 보고 구원이라고 해요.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누구라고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게 근본 치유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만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근본 문제를 모르니까 방황하고 공허와 혼돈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근본 문제를 모르니까 뭘 하게 되냐면 우상숭배를 해요. 사실 우리도 하나님을 모르면요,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어요. 우상이 뭡니까? 종교와 미신, 사주팔자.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학교 현장에서 친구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다 보면요, 갑자기 이름을 바꾼 친구도 생겨요. 목사님이 고등학교 때 고삼이 됐는데 이름을 바꾼 친구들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중학교 때는요, 자기 필통에 부적을 넣어갖고 다니는 친구도 있었어요. 사람들이요, 우상숭배를 해요. 이 사주팔자를 아주 두렵게 생각해요. 결혼도 함부로 못해요. 취직도 함부로 못해요. 왜냐? 이 사주팔자 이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우상에서 치유 안 받았어요. 또 우리가 그 우상 치유를 해야 돼요. 자, 세 번째, 보이지 않는 우상이에요. 사상의 치유. 더 무서운 거예요. 사상이 뭐냐면 생각이에요. 사람들이요, 이 세상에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들로 완전히 각인되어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상이에요? 사람들이 싸워요. 전쟁이에요. 전쟁할 거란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요? 그게 사상이 돼서 그렇게 각인이 된 거예요. 서로 싸워요. 우리 렘넌트들의 생각 속에 뭐가 각인되어야 될까요? 뭐가 각인됐느냐에 따라서 그런 결과가 나와요. 잘못 각인된 것들이 전쟁이라는 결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와 어떻게 함께 하세요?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함께 하세요. 자, 이걸로 우리는요, 각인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이걸로만이 우리의 사상이, 잘못된 사상이 치유함 받을 수 있어요. 내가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함께하는 그 비밀 때문에 이삼칠 살릴 플랫폼이고 파수망대고 안테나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론 본문 말씀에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 귀신 들린 아이가 나와요. 어린이인데 한 어린이가 나오, 나오는데 귀신에 들린 어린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모님이 이, 이 아들, 이 남자 어린이를 데리고, 귀신 들린 어린이를 데리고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와서 우리 아이가 간질을 하면서 고생하고 막 위험한 곳에 물에도 들어가고 불에도 들어가고 우리 아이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요, 뭘 모르냐? 사실은 잘 알아요. 그런데 영적인 사실을 몰라요. 내 아이의, 내 자녀의, 우리의 친구들의 이 세상을 보는 눈이 있어요. 다. 잘 봐요. 잘 해석해요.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온 문제를 해, 해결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해요. 그런데 중요한 영적인 사실, 근본 문제를 몰라요. 그러니까 그 문제에서 치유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제자들이 이 어린이, 귀신 들린 이 어린이를 보면서, 아이를 보면서 근본 문제를 못 봤어요. 영적인 사실을 못 봤어요. 세상은요, 전부 지금 어디 속에 있냐면 육신의 질병과 우상의 병과 사상의 병 가운데 있어요. 무서운 거예요. 여기에 빠져 있어요. 이 오늘 귀신 들린 아이도 이 속에 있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요, 이 어린 아이를 도와주지 못했어요. 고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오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빨리 나에게 데리고 오라 하면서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꾸짖으시니까 귀신이 나가고 그때부터 아이가 완전히 낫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뭐라고 하셨죠? 겨자씨 같은, 겨자씨 알아요? 겨자씨? 겨자씨 정말 씨앗 중에서도 정말 작은 씨앗이에요. 그 겨자씨만큼의 믿음이 있어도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칠 수 있다. 너희가 근본 치유, 우상 치유, 사상 치유 할 수 있다. 뭐가 있으면 돼요? 믿음. 얼마만큼이요? 조그만 겨자씨만큼만 믿음이 있어도 생명을 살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일이 있은 후에 중요한 시간표에 제자들을 갈릴리에 데리고 가시고 중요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수가 없다. 나는 곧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다시 부활할 거야.
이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야. 그 믿음, 너희가 그 믿음이 없느냐? 내가 그리스도야. 그랬더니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예수님이 죽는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근심했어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진짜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른 거예요. 제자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이 전부 다 다른 거예요. 그리스도라고 믿지 못한 거예요. 보지 못한 거예요. 근본 문제를 못 본 거예요. 예수님이 힘있고 똑똑하고 지혜로운 선생님이고 지도자인 걸로 한 거예요. 우리나라의 왕이 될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 제자들이 뭐 했어요? 근심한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재미있게 갑자기 또 세금 문제를 이야기하세요. 이렇게 중요한 말씀하시면서 세금 문제를 이야기하세요. 뭐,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치유해야 된다. 예수님의 관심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예수님께서 이 가버나움에서 세금을, 성전세를 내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시냐? 세금을 내는 이유는 국가를, 내가 있는 그 나라를 치유하기 위해서다. 사람들에게 실족지 않기 위해서 세금을 내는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도 세금을 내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서밋이에요. 생각을 바꿔야 돼요. 많은 어른들이 그래요. 어우, 세금을 너무 비싸, 너무 많이 내. 우리 렘넌트들은요, 세금 때문에 고민하면 돼요. 세금을 가장 많이 낼 만큼 축복받으면 돼요. 세금에 걱정 없이. 그렇죠? 예수님께서도요, 세금을 냈어요. 왜요? 세상을 살려야 하니까. 국가를 살려야 하니까. 예수님의 이게 관심이에요. 오늘 제자들의 시선과 예수님의 시선이 보이십니까? 제자들이 있던, 제자들이 못 보던 것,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전혀 다른 말씀들 같은데 같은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살릴, 국가를 살릴 비밀들에 대해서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세 가지를 해야 돼요. 첫 번째, 치유운동. 다 이삼칠 오천 종족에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전부 똑같아요. 어느 나라를 가든 어떤 종족을 만나든 전부 어디 속에 있냐면요, 근본의 문제, 우상의 문제, 사상의 문제 가운데 있어요. 전부 이 안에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삼칠을 살릴 수 있습니까? 이거 치유하면 돼요. 이거를 치유해주면요, 살릴 수 있어요. 사람들은 전부 사실만 찾아요. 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본질을 못 봐요. 우리 렘넌트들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삼칠 살릴 유일한 방법이 뭐라고요? 치유운동. 세 가지 치유운동. 그 일을 위해서 영성운동을 해야 돼요. 영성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힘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부터 영적인 힘을 가져야 돼요. 어떻게 하면 이 영적인 힘을 기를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힘, 육신의 힘을 기를 수 있죠? 운동을 하고 밥을 잘 먹고 잠을 잘 자면 몸이 건강해지죠. 지식의 힘, 이 똑똑해지는 것은 어떻게 똑똑해질 수 있어요? 책도 많이 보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